안녕하세요. 오늘은 Docker 컨테이너를 만들기 위한 Dockerfile 작성 기초를 완벽하게 배워보겠습니다. 베이스 이미지 선택부터 씨엠디와 ENTRYPOINT의 차이까지 실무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핵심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Dockerfile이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베이스 이미지 선택, 작업 디렉토리 설정, 파일 복사와 의존성 설치, 포트 노출과 환경 변수, 씨엠디와 ENTRYPOINT의 차이, layer caching 최적화, multi-stage build, Docker 활용, 그리고 실전 예제 분석까지 총 열 가지 주제를 다룹니다. 먼저 Dockerfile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Dockerfile은 Docker 이미지를 자동으로 build하기 위한 텍스트 기반 설정 파일입니다. 베이스 이미지부터 애플리케이션 실행까지의 모든 단계를 명령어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파일로 인프라를 코드화하여 재현 가능한 이미지를 build하고 버전 관리와 협업도 용이해집니다. 모든 Dockerfile은 from 명령어로 시작합니다. From은 베이스 이미지를 선택하는 명령어인데요. 베이스 이미지는 운영체제와 runtime 환경을 제공하며 애플리케이션에 맞는 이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파이썬 일 전체 패키지를 포함한 이미지, 최소 패키지만 포함한 slim 이미지, 초경량 리눅스인 Alpine 이미지 등이 있습니다. Slim과 Alpine 이미지의 차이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Slim 이미지는 불필요한 패키지를 제거하여 크기를 줄인 버전입니다. Alpine은 musl libc 기반으로 가장 작지만 glibc와 다르기 때문에 호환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Slime은 중간 크기의 glibc 기반이라 호환성이 좋고 Alpine은 최소 크기이지만 musl libc 사용으로 호환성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운영 환경에서는 일반적으로 Slime을 권장합니다. Workdir 명령어는 이후 명령어들이 실행될 작업 디렉토리를 설정합니다. 디렉토리가 없으면 자동으로 생성되며 cd 명령어와 달리 layer로 저장되어 지속됩니다. 자동으로 디렉토리를 생성하고 이후 모든 명령어의 기준 경로가 되므로 절대 경로 사용을 권장합니다. 파일을 복사하는 copy와 add 명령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copy는 호스트의 파일을 컨테이너로 복사하는 기본 명령어입니다. add는 copy의 기능에 URL 다운로드와 tar 압축 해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단순 파일 복사에는 copy 사용이 권장되고 URL 다운로드나 tar 자동 해제가 필요할 때만 add를 사용합니다. Layer caching 최적화는 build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는 중요한 기법입니다.
Docker는 각 명령어를 별도 layer로 저장하고 변경되지 않은 layer는 캐시에서 재사용합니다. 변경 빈도가 낮은 것을 먼저 배치하고 의존성 파일을 먼저 복사하고 설치한 후 소스 코드를 복사하면 소스 코드 변경 시에도 의존 설치 layer를 재사용할 수 있어 build 시간이 대폭 단축됩니다. expose 명령어는 컨테이너가 특정 포트에서 연결을 수신함을 문서화합니다. 실제 포트 매핑은 수행하지 않으며 docker run c p 옵션으로 실제 매핑이 필요합니다. expose는 문서화 목적의 명령어이고 실제 포트 매핑은 P 옵션으로 해야 하며 여러 포트를 동시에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씨엠디와 ENTRYPOINT의 차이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입니다. 씨엠디는 기본 실행 명령어를 지정하며 docker run 인자로 쉽게 덮어쓸 수 있습니다. ENTRYPOINT는 고정된 실행 명령어로 사용되며 docker run, run 인자는 매개 변수로 전달됩니다. 두 명령어를 함께 사용하면 ENTRYPOINT가 실행 명령어가 되고 씨엠디가 기본 매개 변수가 됩니다. Multi-stage build는 이미지 크기를 최소화하는 강력한 기법입니다. 여러 from 명령어를 사용하여 build 단계를 분리하는데요. Build에 필요한 도구는 첫 단계에서만 사용하고 최종 이미지에는 실행 파일만 복사합니다. Build 도구와 runtime 환경을 분리하여 최종 이미지 크기를 대폭 감소시키고 build 도구가 포함되지 않아 보안도 향상됩니다. Ignore 파일은 build context에서 제외할 파일을 지정합니다. Node modules, 가상환경, 정의 등을 제외하여 이미지 크기를 줄이고 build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파일을 제외하여 build 속도를 향상시키고 이미지 크기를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실제 코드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Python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기본 Dockerfile 구조입니다. From Python two point one slime으로 slim 베이스 이미지를 선택하고 work dir로 작업 디렉토리를 설정합니다. copy requirements 점 티엑스티로 의존성 파일을 먼저 복사하고 run pip install로 의존성을 설치합니다. 그 다음 copy port로 소스 코드를 복사하고 export 철천으로 포트를 문서화합니다. 마지막으로 씨엠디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합니다.
이렇게 의존성을 먼저 설치하고 소스 코드를 나중에 복사하여 layer caching을 최적화했습니다. Multi-stage build의 실전 예제입니다. Node.js 애플리케이션에서 build stage와 production stage를 분리했습니다. Build stage에서는 from node eighteen as builder로 builder 이미지를 만들고 package dot json을 복사하여 npm ci로 의존성을 설치합니다. 그 다음 소스 코드를 복사하고 npm run build로 build를 실행합니다. Production stage에서는 from node eighteen alpine으로 경량 이미지를 사용하고 copy from builder로 build 결과물만 복사합니다. 이렇게 build 단계에서는 전체 Node 이미지를 사용하고 production 단계에서는 Alpine 이미지로 크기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Don't docker ignore 파일의 실제 예제입니다. Node modules와 Python 캐시 파일인 pycache 파일들, Git 관련 파일인 git과 gitignore, 환경 변수 파일인 env, 가상환경 디렉토리인 venv와 venv, 로그 파일과 시스템 파일인 dsstore, 문서 파일인 readme dot md, 테스트 캐시인 pytest cache와 coverage 등을 제외합니다. 이렇게 의존성 디렉토리, 캐시 파일, 버전 관리 파일 등을 제외하여 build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퀴즈입니다. Dockerfile에서 의존성 파일을 먼저 복사하고 설치한 후 소스 코드를 나중에 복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번 소스 코드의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이 번 Docker layer cache를 활용하여 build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삼 번 Container 실행 시 메모리 사용량을 줄이기 위해, 의존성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잠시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Docker layer cache를 활용하여 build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입니다. Dockerfile의 각 명령어는 별도의 layer를 생성하며 Docker는 변경되지 않은 layer를 캐시에서 재사용합니다. 의존성 파일을 먼저 복사하고 설치하면 소스 코드만 변경되었을 때 의존성 설치 layer는 캐시에서 재사용되어 build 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두 번째 퀴즈입니다. Dockerfile에서 dockerignore 파일을 작성해야 하는 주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번 Docker build 명령어의 문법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 이 번 node modules나 가상환경 폴더 등 불필요한 파일이 이미지에 포함되어 크기가 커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삼 번 Container 실행 시 환경 변수를 자동으로 설정하기 위해, 사 번 베이스 이미지의 보안 취약점을 스캔하기 위해. 정답은 이 번입니다.
Node modules나 가상환경 폴더 등 불필요한 파일이 이미지에 포함되어 크기가 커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Dockerignore 파일은 Docker build context에서 제외할 파일과 디렉토리를 지정합니다. Node modules, 가상환경 폴더, wait, 디렉토리 등 불필요한 파일을 제외하면 이미지 크기를 줄이고 빌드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퀴즈입니다. Python 삼 점 일, Python 삼 점 일 Slim, Python 삼 점 일 Alpine 이미지 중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Alpine은 가장 크지만 가장 안정적이므로 운영 환경에 권장된다. 이 번 Slime은 Alpine보다 크지만 glibc 기반이라 호환성 문제가 적고 Alpine은 가장 작지만 musl libs 사용으로 일부 패키지에서 호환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삼 번 문 이미지는 동일한 크기이며 성능 차이만 있다. 사 번 Slim 이미지는 개발 환경에서만 사용해야 하며 운영 환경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Slime은 Alpine보다 크지만 glibc 기반이라 호환성 문제가 적고 Alpine은 가장 작지만 musl libs 사용으로 일부 패키지에서 호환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Slim 이미지는 불필요한 패키지를 제거하여 크기를 줄인 버전이고 Alpine은 musl libs 기반의 경량 리눅스로 가장 작습니다. 그러나 Alpine의 musl libs는 glibc와 다르기 때문에 C 확장을 사용하는 파이썬 패키지에서 호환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퀴즈입니다. workdir app 명령어의 역할로 올바른 것은? 일 번 호스트 시스템의 app 디렉토리를 컨테이너에 mount한다. 이 번 이후 명령어들이 실행될 작업 디렉토리를 app로 설정하고 디렉토리가 없으면 자동으로 생성한다. 삼 번 컨테이너의 루트 디렉토리를 app로 변경한다. 사 번 app 디렉토리에 대한 읽기 전용 권한을 설정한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후 명령어들이 실행될 작업 디렉토리를 app로 설정하고 디렉토리가 없으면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workdir 명령어는 Dockerfile의 이후 명령어들, 즉 run, cmd, ENTRYPOINT, copy 실행될 작업 디렉토리를 설정합니다. 지정된 디렉토리가 존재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이는 cd 명령어와 유사하지만 layer로 저장되어 지속됩니다. 다섯 번째 퀴즈입니다. 씨엠디와 ENTRYPOINT의 차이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정확한 것은?
씨엠디는 build 시에만 실행되고 ENTRYPOINT는 Container 실행 시에만 실행된다. 이 번 씨엠디는 docker run 시 인자로 쉽게 덮어쓸 수 있지만 ENTRYPOINT는 entrypoint 플래그 없이는 덮어쓰기 어렵고 고정된 실행 명령어로 사용된다. 삼 번 ENTRYPOINT는 여러 개 지정할 수 있지만 씨엠디는 하나만 지정할 수 있다. 사 번 씨엠디는 shell 형식만 지원하고 ENTRYPOINT는 exec 형식만 지원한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씨엠디는 docker run 시 인자로 쉽게 덮어쓸 수 있지만 ENTRYPOINT는 entrypoint 플래그 없이는 덮어쓰기 어렵고 고정된 실행 명령어로 사용됩니다. 씨엠디는 Container 시작 시 기본 실행 명령어를 지정하며 docker run 시 인자를 추가하면 쉽게 덮어쓸 수 있습니다. 반면 ENTRYPOINT는 컨테이너에 고정된 실행 명령어로 사용되며 docker run의 인자는 ENTRYPOINT의 매개 변수로 전달됩니다. 두 명령어를 함께 사용하면 ENTRYPOINT가 실행 명령어가 되고 씨엠디가 기본 매개 변수가 됩니다. 여섯 번째 퀴즈입니다. expose T 천천 명령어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일 번 트의 팔천 번 포트를 자동으로 열어 외부에서 접근할 수 있게 한다. 이 번 컨테이너가 팔천 번 포트에서 연결을 수신할 것임을 문서화하는 것이며 실제 포트 매핑은 docker run p 옵션으로 해야 한다. 삼 번 Container 내부에서 팔천 번 포트를 사용하는 프로세스를 자동으로 시작한다. 사 번 팔천 번 포트에 대한 방화벽 규칙을 자동으로 생성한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컨테이너가 팔천 번 포트에서 연결을 수신할 것임을 문서화하는 것이며 실제 포트 매핑은 docker run p 옵션으로 해야 합니다. expose 명령어는 컨테이너가 특정 포트에서 연결을 수신할 것임을 문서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호스트와 Container 간의 포트 매핑을 수행하지는 않으며 docker run 시 p 또는 pp 옵션을 사용하여 실제 포트를 매핑해야 외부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퀴즈입니다. 다음 Dockerfile에서 build 캐시 효율성을 위해 개선해야 할 부분은 무엇일까요? From Python three point one slim workdir app copy run pip install r requirements dot txt cmd python app python 순서로 작성된 Dockerfile입니다.
From 명령어를 파일 끝으로 이동해야 한다. 이 번 copy 전에 copy requirements 점 티엑스티와 run pip install r requirements 점 티엑스티를 먼저 실행해야 한다. 삼 번 씨엠디를 run으로 변경해야 한다. 사 번 workdir를 제거하고 절대 경로를 사용해야 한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copy 전에 copy requirements 점 티엑스티와 run pip install r requirements 점 티엑스티를 먼저 실행해야 합니다. 현재 Dockerfile은 모든 파일을 먼저 복사한 후 의존성을 설치합니다. 이 경우 소스 코드가 조금만 변경되어도 의존성 설치 layer의 캐시가 무효화됩니다. requirements 점 티엑스티를 먼저 복사하고 의존성을 설치한 후 나머지 소스 코드를 복사하면 소스 코드 변경 시에도 의존성 설치 layer의 캐시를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퀴즈입니다. Dockerfile에서 run, copy, add 명령어의 차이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정확한 것은? 일 번 run, copy, add 모두 호스트의 파일을 컨테이너로 복사하는 명령어이다. 이 번 run은 컨테이너 내에서 명령어를 실행하고 copy는 파일을 복사하며 add는 copy와 동일하지만 유알엘에서 다운로드하거나 압축 파일을 자동으로 해제하는 추가 기능이 있다. 삼 번 add는 보안상의 이유로 사용이 금지되어 있다. 사 번 copy는 디렉토리만 복사할 수 있고 add는 파일만 복사할 수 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run은 컨테이너 내에서 명령어를 실행하고 copy는 파일을 복사하며 add는 copy와 동일하지만 유알엘에서 다운로드하거나 압축 파일을 자동으로 해제하는 추가 기능이 있습니다. run은 컨테이너 build 시 shell 명령어를 실행합니다. copy는 호스트의 파일이나 디렉토리를 컨테이너로 복사합니다. add는 copy의 기능에 더해 유알엘에서 파일을 다운로드하거나 tar 압축 파일을 자동으로 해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단순 복사에는 copy 사용이 권장됩니다. Dockerfile 작성의 핵심 개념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베이스 이미지 선택부터 layer caching, multi-stage build까지 실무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이제 직접 Dockerfile을 작성하고 최적화해 보세요. 여러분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